네 번 하겠습니다. 네 번. 다시 한번 시작. 호흡을 있는 대로 들어 마시고. 스톱! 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네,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있는 대로 호흡을 들어 마시고. 왜 고개는 안 흔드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시작. 있는 대로 호흡을 들어 마시고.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요.
박자가 안 맞았어.
있는 대로 호흡을 들어 마시고. 네. 정신이 번쩍 나죠? 네, 일어나기 싫어서 딩글딩글 하다가 이거 생각해서 퍼뜩 일어나서 이러고 나면 잠이 올까요? 아침 밥맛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겠지요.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은 내일 아침부터 웃으면서 하루하루를 시작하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노래를 잠깐 하고 갈게요. 노래. 가요 먼저 선물 선생님 하나 하고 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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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멀 선생님 먼저 하고 시작. 해강아. 왜 안 하세요? 제일 쉬운 노래라서 그거 하시라고 했는데. 해강아 이곳이 서울에 찾아온 동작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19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동작 선생님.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아유, 잘하셨어요. 이제 노세노세 한번 하고 밀양아리랑하고 뱃놀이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선생님들 하시고 싶은 얘기 집에 가서 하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노세노세 할 때, 민영할 때 제가 얼씨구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다. 그것도 좋다. 이렇게? 좋다. 맞아. 좋다를 하셔야 돼. 네, 알겠습니다. 연습 한번 하고 갈게요. 얼씨구. 좋다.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노세 노세 정선아 더 크게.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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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장 떠나보아 아리로리를 걸어다니라 차차차 차차차.